오늘은 돈과 복을 스스로 막아버리는 말버릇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생각을 바꾸고 운명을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심코 쓰는 말 때문에 돈과 행운이 멀어지고 있지 않은지 점검해보세요. 첫째, 나는 원래 안 돼. 스스로 한계를 긋는 순간 기회도 닫혀버립니다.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방법을 찾으면 된다. 같은 상황에서도 말 한마디가 다른 결과를 만듭니다. 둘째, 돈은 다 나가버려. 돈을 부정적으로 대하면 돈이 머물지 않고 떠나갑니다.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돈은 나를 위해 순환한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 속에서 풍요로움이 쌓입니다. 셋째, 내 팔자는 원래 이래. 이 말은 운명을 스스로 가두는 말입니다. 부자들은 운명을 탓하지 않습니다. 운은 내가 만들어간다. 이렇게 말하며 스스로 길을 엽니다. 넷째, 나는 가난해도 괜찮아. 괜찮다고 말하는 순간 가난이 무의식에 자리 잡습니다. 대신 나는 풍요로워질 자격이 있다고 말해보세요. 이 한마디가 운명을 바꿉니다. 다섯째, 어차피 안 될 거야. 이 말은 도전의 기회조차 없애버립니다. 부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될 때까지 해보자. 성공은 끝까지 시도하는 사람에게 다가옵니다. 여섯째, 남들만 잘 돼. 비교와 질투는 내 기운을 갉아먹고 복을 막습니다. 부자들은 다르게 말하죠. 이제 내가 잘 될 차례다. 긍정적인 확신이 행운을 끌어옵니다. 일곱째, 돈 욕심은 죄야. 돈을 죄악시하면 재물운이 끊깁니다. 부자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은 더 많은 선을 베풀 기회다. 돈은 내가 원하는 삶을 만들고 누군가를 돕는 도구가 됩니다. 여러분, 말은 씨앗입니다. 부정적인 말은 불운의 씨앗이 되고 긍정적인 말은 부자의 씨앗이 됩니다. 오늘부터 작은 말버릇을 바꿔보세요. 나는 할 수 있다. 돈은 나를 좋아한다. 행운은 매일 나를 찾아온다. 이 세 가지 긍정 선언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작은 말의 변화가 큰 행운을 가져옵니다. 행운돼지 구독하시고 매일 돈복 기운 받아가세요.